동성제약은 창사한 지 65년이 된 중견 제약사로 화장품에 이어서 화장품 사업도 계속 확장하고 있는데요. 셀프 헤어스타일링 브랜드로 선보인 이지엔이 최근 들어 글로벌 진출에 한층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지난 12월 19일이었죠. 동성제약에 따르면 이지엔은 일본과 베트남의 대규모 론칭을 위해서 신규 총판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지엔은 올해 브랜드 홍보대사인 소녀시대 태연과 함께 광고 캠페인을 전개하면서 해외 시장 개척에 공을 들이고 있는데요. 이른바 태연 염색약으로 K-팝 팬들을 통해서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면서 마케팅에 힘쓴 결과 일본과 베트남을 포함한 아시아 지역에서 600만 달러 규모의 신규 수출 계약을 달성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이지엔의 일본 유통과 판매 담당 총판은 Medix-one사가 맡게 됐습니다. Medix-one은 일본 내 화장품과 의약외품, 식품 등을 유통 판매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이지엔은 일본 Medix-one과 함께 내년 상반기에 일본 최대 온라인 쇼핑몰인 아마존 재팬을 비롯해 오프라인 2,000여 개 매장의 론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일본 후생노동성 의약외품 외국 제조업자 인정 취득에 이어서 현재는 개별 염색과 탈색약 제품의 품목 허가 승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베트남 시장을 본격 공략하기 위해서 뷰티와 식품 유통업체인 에가오와 글로벌 화장품 수출업체 창쿠 글로벌과 파트너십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에가오는 베트남 이온몰을 비롯해 왓슨스와 가디언, 하사키, 세븐일레븐 등 총 10,000여 개 이상의 유통 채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에 이지엔 브랜드의 베트남 대규모 론칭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동성제약 관계자는 이지엔이 일본과 베트남의 총판 계약을 통해서 수출 판로를 성공적으로 확보하는 성과를 거뒀다며 일본과 베트남 현지의 MZ 소비자에게 최적화된 마케팅을 제공해 수출 규모를 더욱 확대하도록 노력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이지엔은 한류의 영향력이 높은 동남아시아를 비롯해 중동과 호주, 캐나다, 유럽 등 20여 개 국가에 수출하면서 파트너십을 통해 총 10,000개 이상의 글로벌 유통망을 확보했습니다. 한편 동성제약은 지난 12월 15일이었죠. 삼육대학교와 이산화염소수 수처리제 활용을 위한 공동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동성제약은 이산화염소수 수처리제를 활용한 이른바 깔따구류의 생물학적 독성평가와 화학적 안전성 검증 연구를 삼육대와 함께 2년간 공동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동성제약의 이양구 대표는 인체에 무해하며 다양한 분야에 활용할 수 있는 이산화염소수는 차세대 핵심 사업이라며 이번 공동 연구를 통해서 인류 건강에 더욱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